옷바위입니다. 원래는 이게 이렇게 서 있었다 하네요. 길게 누웠잖아요. 이렇게. 바위가 엄청 커요. 길고. 해마다 마을을 위해서 여기서 산신제를 지낸다고 합니다. 이제 정선에는요, 이렇게 바위가, 이렇게 누워있는 바위가 이렇게 많아요. 계곡에. 어디를 가나 이렇게 누워있어요. 너무 이뻐요, 이거. 그 비가 많이 와도요, 바위 때문에 시, 쉽게 내려가진 않죠. 저게 옷바위입니다. 길게 누웠어요. 음, 엄청 커요.